드디어 공개된 쇼미더머니 십이 시즌 프로듀서 라인업. 오랜만에 돌아온 쇼미더머니 십이 시즌 라인업이 드디어 공개됐는데요. 첫 번째는 지코 and 크러쉬. 힙합과 알앤비 경계에서 감성적이고 실험적인 시너지가 기대됩니다. 두 번째, 그레이 and 로꼬. 트렌디함과 힙합의 차트 강자들의 조합, 대중성 있는 음악적 색깔로 많은 팬층을 보유한 조합이죠. 세 번째, 제이통 and 허키시바세키. 부산 출신 감성과 밴드락 색깔의 조합으로 펑크하고 강렬한 색깔의 팀입니다. 네 번째, 릴모스핏 박재범. 마지막으로 세대를 아우르는 베테랑 래퍼 박재범과 트렌드 세터 릴 모스핏의 조합으로 참신함과 유니크함 색깔의 조합입니다. 프로듀서와 참가자의 시너지가 기대되는데요. 그러면 쇼미더머니 십이 시즌 big name 참가자는 누가 있을까요? 먼저 김하온. 최근 쇼미더머니 십이 시즌을 지원해 단연 우승 후보로 언급되고 있는데요. 그 외에도 조광일, 클루셜스타, 노선, 비보, 양카일, 영잔디스, 마부, 체리보이, 프레이비, 두시갱, 피추유지, 정상수 다 지원을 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팀이 제일 기대되시나요? 그래도 국힙 원탑은 역시 이분이죠. 대이찬혁 해병.